네, 익산 싼타페 조기 폐차가 시행이 돼서요. 싼타페를 조기 폐차하기로 하고, 네, 제 유튜브 독자님이신데 엊그저께 올려드렸던 이 라구나, 네, SM5 신형 LPI 차량을 가지고 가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원래 제 거 그 NF 소나타를 계약을 했다가 이제 금액 대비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하셔서 오셔가지고 차종을 변경했는데, 예, 잘한 것 같습니다. 네. 아내분도 저기 하시고, 이게 정부 컴퓨터 사업 구축하는 일들 하시는 엔지니어신데, 예, 안전운전 하시고요. 이 차량은 사실 폐차하기는 좀 아깝습니다만 2004년식인데 이제 조기 폐차 결정을 받았기 때문에, 예, 이제 폐차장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은 이제 저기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뉴 SM5 라구나 그 LE LPI 차량 2010년식이었죠. 진주색으로 된 차. 네, 그 차량을 처분하고, 그리고 이제 지금 조기 폐차 허가가 나서 익산에서 조기 폐차 이제 진행을 하기로 한 차주님의 차량 2004년식 싼타페를 폐차 보내기 전에 잠깐 손님들께 이제 늘 그 차량에 대해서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는데, 예, 그 내용으로 지금 차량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차량을 잠깐 좀 소개해 드리는데요. 근데 이 차가 지금 되게 아까운 게 뭐냐면 폐차를 하실 건데, 네, 21만 8천 킬로니까 아직 뭐 차도 말짱해요. 깨끗한데 지금 기름이 만땅이에요. 아우, 뭐 기름을 뺄 수도 없고 저런 기름 뺄 줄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아깝네요. 예. 지금 사실 그 디젤이 그 대기오염의 뭐 주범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이렇게 풀악셀로 달려보니까 뒤에서 뭐 까만 연기도 나오지도 않고, 사실 4등급이어도 막 뿜는 차는 뿜거든요. 근데 차도 이 정도면 뭐 외관도 나쁘지 않고 그러는데 이제 폐차 결정이 났기 때문에 오늘 이제 폐차를 가게 될 것 같습니다. 가게 되고, 이제 뭐 전반적인 상태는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인데, 네, 근데 뭐 폐차 결정이 났으니까 폐차 보내기 전에 이제 사진 찍어가지고 그래도 거의 10년 가까이를 요 차주님이 타신 차량이어서 차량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잠깐 나왔습니다. 조기 폐차 싼타페 익산은 146만원 지원금이 나왔다고 하는데요. 보니까 지자체마다 예산 규모에 따라서 보상 금액이 형편없이 달라지는 게 있네요. 그러니까 그 예산이 얼마가 책정되었는지 부분이랑을 확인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165만 원 막 이렇게 나오고, 지금 전주 같은 데는 거의 200만 원 가까이 보상을 해줬었는데, 이 차는 지금 146만 원 책정이 됐다면 사실 조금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는 부족한데, 또 그 반면에 김제 같은 데는 뭐 4, 50만 원 밖에는 또 비용을 주지 않았다고 하니까 조기 폐차도 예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이 차이가 있으니까요. 그 점을 확인하셔가지고 예산이 어느 정도 확보된 시점을 찾는 것도 뭐 꼭 알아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 차량은 이제 너무나 멀쩡한데 이런 차 수출 내보내면 어떠냐 싶은데 수출 안 나갑니다. 요새는 수출도 안 나가고 그래서 이제 바로 뭐 폐차할 건데, 폐차비 30만 원밖에 나오지 않네요. <laughs> 싼타페 30만 원입니다. <laughs> 이 차가 제 자전거보다 싸요. <laughs> 썬루프도 있고, 예, 근데 30만 원이에요. 이 차 부서져 가지고 고치면 저기 할 텐데요. 그죠? 예. 네, 어쨌든 조기 폐차로 보내게 되는 차량, 예, 지금은 이제 조기 폐차 시즌이 되면 차량 물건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폐차장들도 다 담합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격을 내려버리더라고요. 적어도 한 4, 50만 원 정도는 그래도 나왔던 차들인데, 예, 30만 원 줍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어떤 게 정말 좋은 방법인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2004년 싼타페, 네, 현재 146만 원 지원금에 30만 원 폐차비면 176만 원이죠. 예, 그거에 2020년 상반기 조기 폐차 익산에서는 그렇게 처리가 되었다는 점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사진 몇 장 찍고, 예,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조기 폐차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자체마다 예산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100 몇만 원이 나오는 게 아니라는 점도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몇십만 원 나오는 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예산이 어떻게 편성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주는지, 다음번 예산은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그런 점들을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네, 잊어버리지 마십시오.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지 발로 걸어갈 수 있는데 못 가네요. 이제.
출발해서 이제 안식에 들러 떠났습니다. 잘 가라 했었다.